여러분의 시간을 열 배 더 가치 있게. 안녕하세요. 경매 유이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일 부동산 경매 첫날에 진행되는 물건을 가지고 와 보았는데요. 이 물건은 첫 물건 중에서 빌라 물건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빌라 물건 얼마나 괜찮은지 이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물건은 서부 삼 개 이공이이 타경 오사칠공일 다세대 물건이고요. 이거는 서울 은평구 구산동 쪽에 있는 빌라 물건입니다. 근데 여기 지금 보시면은 빌라치고는 조금 높아 보이죠? 그래서 이것도 같이 이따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거는 플러스빌이라고 해서 오백이 호 물건이고요. 원래는 감정가가 삼억 사천오백이었다가 이게 두 번 유찰되어서 이억 이천까지 떨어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건물 면적은 육십 제곱미터 십팔 평이라고 나와 있고요. 그리고 총 구 층이라고 나와 있네요. 그리고 태어난 날짜는 이천십 년도 일월이라고 확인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 물건이 얼마나 괜찮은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텐데, 여기 지금 눈치 빠르신 분들은 여기 역 표시 있죠? 여기 바로 앞에 있는 빌라 물건이에요. 그래서 사진을 먼저 한번 보실게요. 그래서 이천십 년도 이게 빌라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거의 이거는 빌라라기보다는 단독 아파트라고 보시는 게 조금 더 맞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일단 빌라라고 건축물 공부상 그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어? 길이 조금 좁네요. 그래서 이따 길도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그리고 이제 현관문이 있고, 여기 주차장도 생각보다 엄청 넓어 보이진 않는데 주차장도 한번 확인을 해볼, 해볼 거고요. 그리고 이제 건축물 현황도를 한번 보시면은 이거는 지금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 년도 빌라인데도 불구하고 거의 단독 아파트와 비슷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엘리베이터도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방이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로 되어 있네요. 그래서 오, 옛날에 이천십 년에 지어진 것 치고는, 그리고 이 물건 육십 제곱미터에 비해서 구조도 괜찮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있는 구조예요. 괜찮죠? 그래서 이 빌라 같은 경우에는 일반 다른 빌라에 비해서 시세가 상대적으로 높을 것이다 라고 판단이 되고요. 특히 엘리베이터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이천십 년도 빌라들이랑 비교하는 것보단 엘리베이터가 있는 빌라랑 조금 비교하는 게 시세가 더 맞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실거주를 하시거나 혹은 매매 사업자로 단기 투자용으로 추천을 드리는 물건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장기 투자용으로는 딱히 투-, 추천을 드리진 않습니다. 그래서 입지 분석부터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 빌라 물건은 이쪽에 있어요. 이쪽. 부산역이 여기 있고요. 여기 플러스빌 이쪽에 위치한 빌라입니다. 그래서 제가 맘먹고 뛰면은 십 초면 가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조금 드는 빌라인데요. 지금 여기 삼 번은 아마 공사 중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거리를 재보시면은 거리가 이쪽이 입구입니다. 무려 오십팔 미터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진짜 십 초 안에 뛰어가시는 분도 있겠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역에서 가깝다. 초역세권에 위치한 빌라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빌라는 또 옆에 인근에 학군이 어마어마합니다. 초등학교 있고요. 유치원 있고요. 중학교 있고요. 고등학교 있고요. 대신 이제 여자 중 여자고라는 게 조금 단점이긴 한데 그래도 자녀분들이 여자분들이신 분들이시라면 그래도 조금 더 괜찮겠죠? 그리고 이쪽에 디자인 고등학교까지 정말 학군이 다양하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조금 가야 되지만 여기서 이제 맞은편 쪽으로 초등학교가 있고 그리고 이쪽 조금 많이 가야 되네요. 그래도 엄청 많이 가는 건 아닌데 이쪽까지 가면 한 육백 미터 정도 거리에 초등학교, 그리고 한 칠백 미터 정도 거리에 중학교 두 개가 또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입지상으로는 일단 역과 학군으로만 봤을 때는 상당히 괜찮은 입지다라고 판단이 들고요. 그리고 그 이외에 다른 편의시설을 한번 보시면은 편의점은 뭐 당연히 많을 거고요. 그리고 은행도 여기 맞은편에 우리은행이 하나 있고 이쪽에 새마을금고가 하나 보이네요. 그리고 관공서도 이제 이쪽으로 학군 가기 전에 주민센터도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인근에 조금 더 보시면은 이쪽에 이제 어느 정도 걸어갈 수 있는 거리에 관공서를 이용할 수 있는 것으로 보여요. 그러면 이제 조금 단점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단점은 지금 아까 우리 빌라 보셨을 때 입구가 조금 좁았죠? 그래서 거리뷰로 한번 볼게요. 이쪽이 이제 역이고요. 지금 공사 중이라고 확인이 되네요. 지금까지 공사 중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이 입구예요. 이쪽. 지금 들어가는 입구가 원래 아파트는 넓어야지 되는데 빌라나 아니면은 단독 아파트, 오래된 아파트는 조금 좁은 편이거든요. 근데 여기도 좀 유독 좁은 편입니다. 그래서 들어가기가 좀 어렵죠. 그래서 여기 봤을 때 오, 큰 차 같은 경우, 대형차 같은 경우에는 조금 들어가기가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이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 그러면은 여기 지금 주차할 수 있는 데가 한 대가 있고요. 여기도 여기는 두 대씩 있는 것 같고요. 아, 보통 한 대 정도밖에 안 되겠네요. 한 대씩밖에 안 되겠고, 그다음 이 안쪽으로 여기는 들어가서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지만 그래도 여기도 조금 될 수 있는 공간이 있을 것으로 보여요. 여기 길이를 봤을 때 한 두 대 정도씩은 주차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럼 네 대에다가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대 정도 밖에 주차가 안 될 것으로 보이고, 그래가지고 주차가 실제 될 수 있는 곳은 여덟 개 정도인데, 이 빌라 등기부등본을 보면은 대략적으로 주차 대수가 나오는데 이 빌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까 우리가 오 층 봤었을 때 두 개였죠? 그래서 구조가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되어 있을 것으로 보여요. 이거랑 여기랑 해서 이쪽 한 세대 그리고 이쪽 한 세대 해가지고 두 세대라고 대략적으로 가정을 해봤을 때 등기부등본을 보시면은 이, 삼, 사, 오, 육, 칠, 팔까지는 두 세대씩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은 두 세대 하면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칠 곱하기 이 하면 십사 세대고 마지막 이제 오, 구 층, 옥탑 포함해서 구 층에 한 세대 하면은 대략적으로 열다섯 세대 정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조금 더 있거나 조금 덜 있을 수도 있어요. 그거는 현장 가서 파악해 보셔야 되는 부분인데 어쨌든 주차가 그렇게 원활하게 되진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여기도 지금 사진을 보시면은 바짝 붙여놓은 게 있네요. 그만큼 주차 대수가 좀 부족할 수 있다라고 생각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현장 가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아까 보셨듯이 여기 입구가 좀 좁다라는 거는 꼭 유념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역은 가깝지만 생각보다 들어가는 입구는 불편하다라는 거는 꼭 이 빌라를 볼 때뿐만 아니라 모든 빌라를 볼 때 꼭 숙지하시고 탐문조사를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대략적으로 입지 분석은 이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 빌라, 빌라 자체에 조금 불편한 점은 있지만 이 입지 자체는 너무 좋은 입지다라는 게 확인이 돼요. 그럼 이제 두 번째로 시세 분석입니다. 이 물건이 시세가 조금 애매해요. 그래서 지금 이쪽에 있는 구산역 인근 물건이죠. 그래서 거의 이 정도 세 개가 다 포함이 될 텐데 간단하게만 한번 볼게요. 자, 여기 지금 백이십팔 개 물건을 쭉 볼 겁니다. 우리 거는 십 년도긴 하지만 엘리베이터가 있고 육십 제곱미터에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러면은 이 너무 옛날 거는 조금 줄여볼게요. 그래서 한 이십 년 이내 걸로만 한번 보겠습니다. 그럼 팔십칠 개 정도로 주네요. 그러면은 여기 지금 이십오 제곱미터, 사십일 제곱미터니까 조금 제외를 하도록 하고요. 한 오십 제곱미터, 사십, 한 오 제곱미터 이상 물건부터 조금 보시면은 여기 지금 예전 게, 예전 빌라가 사십일 제곱미터가 이억 이천에 나와 있고요. 이거는 이천구 년식이고 당연히 엘리베이터는 없겠죠. 그래서 엘리베이터가 없고 그냥 조금 구축 빌라다 라고 확인이 되고요. 그리고 이거는 저층인 것 같네요. 저층인 것 같으니까 일단 빼도록 하고요. 그리고 물건이 쭉 내려보시면은 다 이십팔 제곱미터, 이십이 제곱미터죠. 다 이게 신축들의 특징이고 이 특징은 비쌉니다. 그리고 이거 조금 애매한 게 하나 있네요. 이건 이천사 년식이고 오십팔 제곱미터 이억 오천 나와 있죠. 그래서 이거는 자주식 주차장이라고 돼 있고 방 두 개, 화장실 하나 구조입니다. 그래서 구조적으로 지금 경매 나온 물건이 훨씬 더 유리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는 이억 오천 정도에 나와 있죠. 이천사 년식이고요. 저희 경매 물건은 게다가 엘리베이터도 있기 때문에 이 물건보다 조금 더 입지상으로나 아니면은 물건 자체로 봤을 때 좋을 것 같다라는 게 판단이 되고요. 그리고 이거 오십칠 제곱미터 하나 있네요. 이것도 이천팔 년식이고 엘리베이터는 없을 것으로 보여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주차 편리하다고 돼 있고 투룸이라고 돼 있네요. 위치는 지금 경매 나온 물건과 비슷하고요. 그리고 사십이 제곱미터 쭉쭉쭉쭉 가보면은 이제 거의 삼억대 가까이 가죠. 그럼 여기 오십이 제곱미터 하나 있네요. 오십이 제곱미터 같은 경우에도 이거는 지금 이천십팔 년식 빌라로 보이고요. 이거를 봤을 때 어, 이거는 엘리베이터가 있는 빌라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이거는 깨끗한 빌라다 라고 확인이 되고요. 그리고 엘리베이터가 있고 오십이 제곱미터예요. 그러면은 이거 오십이 제곱미터 이것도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네요. 근데 이거는 오십이 제곱미터이기 때문에 지금 경매 나온 물건보다 거의 한 이 평 정도 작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여기서 이 평 정도 더 늘리면은 삼억은 간단하게 넘을 거예요. 여기 지금 이억 팔천에다가 일억 오천을 빼면은 평당가가 거의 한 천팔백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삼천육백 더하면은 그래도 삼억이 기본적으로 넘겠죠. 그렇기 때문에 아, 이 빌라는 지금 현재 나와 있는 경매 물건은 한 삼억 초반 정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제가 그래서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을 한번 확인을 해봤는데요. 지금 거래는 그래도 한 한 달에 열 건 정도 이루어지고 있는 지역이고요. 그리고 이쪽 인근 지역은 거래가 활발하게 다 잘 이루어지고 있는 지역들이에요. 그래서 이 구산동 내에서 제가 시세를 대략적으로 봤을 때 한 이천만 원, 평당 이천만 원 정도 되지 않을까라고 판단이 들고 조금 보수적으로 봤을 때는 한 천팔백만 원 정도 사이로 보여지는데요. 이거는 지금 단독 아파트와 비슷한 빌라이기 때문에 조금 높게 시세를 측정해가지고 제가 손품을 통해서 확인한 부분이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부동산 디스코도 확인을 해볼게요. 자, 이게 부동산 디스코 중에서 이제 빌라, 매물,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에 거래된 빌라 매물을 한번 여기에 표시를 해본 건데요. 경매 물건은 이쪽 있죠? 이쪽, 이쪽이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칠십칠 제곱미터가 이제 전용 칠십이 제곱미터가 삼억 천 거래가 됐고, 이건 이천이 년식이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사십삼 제곱미터, 삼십 제곱미터가 팔월 달에 이십이 년식이네요. 신축이죠, 거의. 그게 삼억 구백에 거래가 되었고요. 이 삼십 제곱미터면 좀 작네요. 그리고 이건 월세이고요. 이건 이천삼 년식 엘리베이터가 없겠죠. 그게 이제 칠십사 제곱미터가 삼억 정도 거래가 되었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이 년 거의 신축이죠. 사십사 제곱미터가 삼억 팔천에 거래가 되었고요. 이거는 육십구 제곱미터 이천삼 년식이죠. 이게 이억 육천오백에 거래가 되었네요. 그리고 조금 더 뒤쪽으로 십팔 년식 이거면은 아마 엘리베이터가 있을 겁니다. 그럼 오십팔 제곱미터가 삼억 이천오백에 거래가 되었어요. 그러면 어, 아, 이것만 봐도 삼억 정말 안 나오면 이억 후반이지만 대부분은 삼억 초중반 정도로 나올 것 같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판단이 들고요. 이거는 그렇기 때문에 부동산에 무조건 시세 파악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예측하기로는 삼억 한 천에서 삼억 한 삼천 사이 정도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실제로 맞는지는 인근 부동산의 최소 네 군데 이상은 확인해 보시길 꼭 권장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 물건이 마지막으로 안전한지 안전하지 않은지 한번 판단을 해볼게요. 오늘도 어김없이 등기사항 요약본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갑구를 보시면은 가압류, 압류, 압류, 임의경매 개시결정 있고요. 을구, 근저당권. 그러면은 어, 제가 설명드렸던 압류, 가압류, 저당권, 근저당권, 경매 개시결정 기입등기, 담보가등기, 전세권 이렇게 일곱 가지에 전부 다 해당되는 권리들이죠. 그럼 얘네들이 말소 기준 권리 후보군들이다 라는 거고, 그 후보군 중에서 가장 빠른 아이가 빠른 권리가 말소 기준 권리가 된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가장 빠른 걸 보면은 이천십오 년 오월 십오일 근저당권으로 되어 있고, 이거 근저당권을 포함해서 전부 다 말소가 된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즉 등기부등본상 안전하다 라는 겁니다. 그리고 매각물건 명세서를 한번 보시면은요. 지금 뭐 특이사항 효력이 없어지지 않는 게 있나 해서 보니까 해당 사항 없음이라고 써져 있고, 그러면 두 번째로 이제 임차인이 있는지 보면은 여기 조사된 임차 내역 없음 나와 있죠. 임차인도 없다는 거고요. 그리고 혹시 공부상 이상이 있나 해서 보면은 공적 장부입니다. 공적 장부. 이 건축물 대장상 이상이 있나 해서 보면 용도도 다세대주택으로 나와 있어요. 그리고 혹시 좌우 호수가 바뀌지 않았나 해서 보면은 공부상의 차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좌우 호수도 바뀌지 않았다는 겁니다. 물론 우리 아까 이 사진에서 보셨던 이 건축물 현황도와 실제 현장 답사를 통해서 한 번 더 확인하실 필요는 있겠죠. 하지만 이 물건은 이미 좌우호수까지 다 확인이 된 물건 같으니까 일단은 서류상으로 손품으로 봤었을 때 이 물건은 안전하다라는 판단이 됩니다.
그래가지고 마지막으로 결론, 유이사의 추천 입찰가를 말씀을 드려보겠는데요. 이거는 정확하게는 추천 입찰가라기보다는 제가 만약에 입찰한다면 얼마에 입찰할지 예상 입찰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부동산 네 군데 정도 한번 전화를 드려봐야 되는데 제가 따로 전화는 드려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만약에 입찰을 간다고 그러면은 유이사의 추천 입찰가는 이억 칠천백만 원입니다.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은 올해 삼월, 이천이십삼 년도 삼월 달에 스물일곱 분이나 입찰해가지고 첫 번째 일 등 낙찰자분이 이억 팔천오백에 낙찰을 받으셨어요. 하지만 저는 이 금액까지는 그렇게 조금 뭐 추천드린다 라고 말하긴 좀 못하고요. 여기 삼 등 하신 분의 이억 칠천에 한 백만 원 정도 더 쓰셔가지고 한 이억 칠천백 정도 쓰는 게 어떻겠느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거는 시세가 한 삼억 이천 정도 된다라고 했을 때 가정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일 거의 처음 진행할 추천 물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고요. 오늘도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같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